솔직히 영절은 좀 오바죠? 갑자기 상대 올 수도 있잖아. <laughs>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고 보내줍시다. 아, 이렇게 주문만 잔뜩 나와. 일단은 손에 하수인도 없고 어떤 거 뽑아도 좋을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환영 뽑아놓을게요. 다음에 카드 들어오는 거 보고 결정을 합시다. 환영으로 뽑았을 때 가장 좋은 카드, 생생한 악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음, 악몽으로 갑시다. 그리고 악몽을 자, 많이 뽑아놓으면은 여차하면은 다음 턴에 그 악몽 하나를 좀 편하게 쓸 수가 있어가지고, 일단은 악몽을 잠깐만요, 치고 힐을 할 건데 악몽을 굳이 쓸 필요는 없겠다. 어차피 드로우 많이 볼 수 있으니까 힐하고 그 다음 치마까지. 음... <clears throat> 퀘스트를 지금 낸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퀘스트 내고 치마 합시다. 음, 그러니까 퀘스트를 아끼면은 되게 좋기는 한데, 제가 지금 낸 이유는 북녘골을 좀 더 그 북녘골을 살 수 있는 확률을 조금 올려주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얘가 맞는 거보다는 그래도 얘가 대신 맞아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. 근데 그러니까 퀘스트를 아끼면은 그 드루 입장에서는 자연화로밖에 못 잡거든요. 음. 근데 어차피 퀘스트 한 장 더 있고 해가지고 이거를 쳐놓는다고? 아, 쳐놓을만 하네. 일단은 지금 사기칠 수 있는 재료가 많이 모였어요. 라이라하고 광맹이 정령하고 생생한 악몽. 음, 그 전까지는 그냥 느긋하게 즐기면 될 것 같은데. 느긋하게. 바나나도 그냥 막 써도 돼요. 바나나 쓰고 치고 재생성.
그러죠.
보호막도 쓸게요. 음, 주문 막 써도 돼. 어차피 라이라하고 광맹이 정령하고 악몽 두 개면은 거의 무한별로 나올 수 있거든요. 하수인, 아니 뭐야, 주문 한두 개만 아끼면은. 무슨 드로지? 상대, 상대 드로는 무슨 드로일까요? 지금 강철나무 골렘 나왔고, 일단 휘둘 막 쓰는 거 봐서는 만리드로는 절대 아니고, 그리고 강철나무 골렘을 쓰는 거 봐서도, 그러니까 플롭 쓰는 덱은 아니니까 뭐 토잘리나 아, 천공의 호랑이. 음, 환영은 그 라이라하고 광명 불렸을 때 그때 재료로 써먹을게요. 지금 미리 안 쓰고. 음, 언더테이커 덱인 것 같은데? 언더테이커 드로.
어디 보자.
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십만화 때. 저는 십만화 때 그거 할 거예요. 십만화 때. 아키나이 잘 나왔다. 원래는 광기로 가려고 했거든요. 음, 아키로 갑시다.
고마워.
이것도 내고 손패를 좀 비워놓을게요. 아, 지금 하는 덱이 저거예요? 오늘은 요거 미라, 지금 하고 있는 미라클 사제 하다가 음, 방송할 거니까 그 느낌표 사제 치면은 요 덱이 나오게끔 제가 그 덱 코드를 수정을 해드릴게요. 지금. 이제 다음 턴에 하면 돼요. 다음 턴에. 일단은 빨리 해야 돼. 요거 일단 쓸모없는 거 죽이고. 음, 이거 내고 하는 게 더 좋았나? 이거 내고 하는 게 더 좋았네.
내 고통을 느껴.
음, 이거 내고 했으면 한 마리가 더 있는 건데. 어, 하드로녹스? 일단은, 아, 잠깐만요. 근데 얘가 필요가 있나? 아, 이거 필요 있죠. 좋죠. 무덤계수 있으니까. 아, 침묵도, 아, 근데 이거는, 아, 침묵은 아끼자. 요렇게만 합시다. 요 정도만 합시다. 근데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. 그리고, 그러니까 광맹정령을 내고 할, 할 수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 두 번째 그것도 볼 수가 있어. 얘가 잡혔을 때, 음, 얘가 제압당했을 때 그 두 번째로 또 사기칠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못 잡죠 지금. 라이라 못 잡죠.
패가 열 장이니까 환영을 쓰려면 카드 하나 내고 해야 되거든요. 이거는 지금 요거 내고 하죠. 생생한 악몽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. 아, 몰라. 일단, 일단 막 해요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아, 요런 거 말고. 아, 이거 너무, 에이, 얘부터. 코스트 낮은 거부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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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천정 안 나오나, 천정? <laughs> 아, 힐도 못했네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자연화 맞으면은 조금 아플 것 같은데? 라이라의 자연화 맞으면은. 음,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계속 카드도 태웠잖아요. 근데 카드를 안 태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태워가면서 했는데 뭐뭐 탔죠? 뭐뭐 탄지는 못 봤네. 아키나이 탄 거는 봤는데. 처음에 뭐 탔죠? 아, 교령. 처음에 교령 타고 그 다음에 아키나이 탔나 보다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 천정, 천정이나 그 체력 높여주는 거 찾은 다음에 내열 바르려고 했는데, 근데 사실은 내열을 여기다 바르는 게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. 약간 분산 타, 분산 투자하는 느낌으로. 아, 그러네. 나 라이라 또 있구나. 그러면은 자연화 맞아도 괜찮죠? 이거 상대 나갔나? <laughs> 상대 나간 것 같은데. 이거 상대 나간 것 같으니까 주문이나 한번 원 없이 돌려봅시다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일단은 힐부터 먼저 하고 이거부터 쓸게요. 아, 근데 주문 진짜 코스트 높은 거 봐. 아, 결국에 낮은 거는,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뭐야. 어둠의 연축 세 장.
그래서 어차피 이거 카드는 안 들어와요. 카드 열 장이어서 지금. 이것도 하나밖에 안 발리고. 아, 더 돌리고 싶은데. 솔직히 영절은 좀 오바죠? 갑자기 상대 올 수도 있잖아. 손에 직발딜 카드가 있으면 모르겠는데, 음, 이거 쓰면은 분명히 갑자기 돌아온다, 저 친구. 이거는, 이거는 잡고 갑시다. 요 정도 돌렸으면 됐어. 저 요거 미라클 사제 하다가 그 질 때까지만 하다 갈게요. 질 때까지만. 양꾼 상대로 아키나이 동전에다가 보호막 하면은 측방강타에도 안 죽어가지고 까다롭죠. 사냥꾼의 징표 아니면은 못 잡죠. 뽑은 거죠, 이거. 징표 방금 뽑은 거죠. 이거는 다른 드로우 수단, 그러니까 다른 주문 수단이 들어왔으니까 환영을 먼저 써볼게요. 그러니까 요렇게 한 이유는 혹시 치마가 안 나왔을 때, 그러니까 북녘골, 광, 방금도 북녘골 광기 환영 치마해도 되거든요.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치마가 안 나오면은 되게 타격을 많이 받아가지고.
다친 사람 있나요?
지금 치마 쓰면 한 장 타거든요. 근데 바나나를 먼저 쓰고 하면 안 돼. 이거는 치마 먼저 쓴 다음에 저코스트 주문 짜서, 찾아서 그 일 코나 이 코 주문 하나만 더 찾아도 얘네 세 마리, 네 마리 다 잡을 수가 있거든요. 한 장만 태울게요. 아니면, 아야, 치고 하는 건 안 돼. 먼저 치마 쓰고,
내 눈을 믿을 수 없.
아, 그냥 손패로도 되는구나. 교령에다가 이거만 해도 되네. 괜찮아요. 타도 돼요. 그 다음에 바나나에, 얘는 좀 아까운데 그냥 바나나에, 아, 너무 너무 급해가지고. 근데 방금도 잠깐만요. 바나나 방금도 실수했네. 바나나를 잘못 발랐네.
음, 바나나를 그 바나나를 바나나 장사꾼에 바를 필요가 없었죠. 그 상대가 아, 주문량이구나. 아, 주문량이면은 벽각 봐야 되네. 그러면은 무덤개수 하나만 냅시다. 하나만 내고 무덤개수에다가 교량을 두 개 써놓을게요. 아니야, 안 태워도 되진 않았어요. 치고 치마를 하면은 상대 이 친구가 체력이 사가 돼가지고 어, 이거는 안 치고 하는 게 맞았어. 그러니까 한 장 태우는 건 어쩔 수가 없었고, 음. 그 바나나를 잘못 발랐어요. 바나나를, 바나나를 그 바나나한테 발라줄 필요는 없었는데 시간이 조금 없어가지고 급하게 하다 보니까. 근데 지금, 지금도 요거 콤보 모였거든요? 라이라의 광명의 생생악몽 콤보 두 개 모였거든요? 그래서 다음 턴에 무덤개수로 시간 벌고 그 다음에 라이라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? 딱 십만화대. 이번에 패를 좀 많이 털어 놓을게요.
있나요?
저격. 그 저격 생각하면은 바나나부터 내는 게 좋은데 바나나 내면은 바나나가 하나밖에 안 들어와가지고. 아, 잠깐만. 갑자기 소름 돋았잖아 지금. 그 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. 그리고 지금 열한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음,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진짜로. 벽 생각해가지고 여기다 안 놓을게요. 이쪽에다 놓자. 음. <laughs> 아니 진짜 별것도 아닌데 갑자기 저 이렇게 캠, 캠에 문 보이잖아요. 캠 슬쩍 쳐다봤어. 갑자기 소름, 소름 돋아가지고. 치명적인 사격. 주문이 붙어주면은 훨씬 좋아요. 주문 붙어주면은. 근데 지금 남아있는 카드 중에서 한 장 빼고 다 주문이거든요. 퀘스트 중에 모험가 빼고 다 주문이어서. 아, 얘도 있구나. 고통의 송이사제. 벽 생각하면 얘는 사이에 끼우는 게 좋고. 여기서 근데 주문이 저코스트 주문이 잘 나와야 되는데. 교량. 이거 복사합시다. 공짜로 낼 수 있으니까. 아, 그러니까 요거밖에 못 돌려. 조금 아쉽죠.
억지로 내 거에 쓴다? 말도 안 되고. 이거는 명치 칠만한 것 같은데? 이거를 잡을 필요가 있나? 개풀, 개풀, 개풀. 만약에 개풀, 개풀 하면은
이건 어떨까?
좀 짜증나니까 잡고 갑시다, 안전하게. 사실 잡았을 때 변수가 제일 없기는 해요. 죽음? 죽음 쓸 수는 있죠. 내 거에다가. 내 거에다 쓸 수는 있는데 너무 아까워가지고. 상대 근데 별로 쓴 거 없는 것 같은데? 아, 치사 두 개. <laughs> 저격. 치사만 얘만 안, 치사를 얘만 안 맞으면 되는데. 됐다. 아, 근데 주문 붙어야 되는데, 주문. 지금도 손에 쓸 수 있는 주문은 이거밖에 없는데 내 거한테 쓰긴 싫거든요. 근데 이거는, 아, 이러면 쓸 수 있다. 나이스. 이러면은 상대한테 죽음 쓸 수 있죠. 일단은 죽음부터. 이번 턴에 끝났죠? 킬각이죠? 아, 이것도 먼저 쓸 걸 그랬나?
이건 할 수 없어요.
<laughs>
너무 많아요.
어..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고 보내줍시다. 이거는 근데 너무 뻔하잖아. 그 폭도 타고, 폭도 타고 떠게죠? 아, 폭도 타고 저격. 아, 괜찮은데 오늘? 오늘 미라클 사제?